양류 전부 한 번에 세팅하는 방법은 소량으로 있으면 그냥 이렇게 들이부어도 돼요. 통이 클 시에는 들이붓고 큰 애들은 좀 꺼내갖고 얘는 진짜 크다. 양지며느리 오렌지인데 큰 애들은 진짜 크네요. 좀 건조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유채들도 좀 섞여 있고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좀 건져보면 그냥 도무게로 가차없이 그냥 다 처음 사육 세팅할 때는 여기 보면 유채들 기어댕기고 톡톡이도 기어댕기고 이렇게 대충 뿌려주고 나중에 또 해주면 되니까 여기다가 잠시 빼놨거든요. 여기 보면 밀키, 양지멜 밀키도 보이고 오렌지도 보이고 양지멜 노멀도 보이고 <clears throat> 페라케도 보이고 다 보이네요. 세팅 방법은 그냥 간단해요. 얘네들은 그냥 있는 corkboard 그대로 다시 그대로 세팅해주면 됩니다. 세팅 똑같이 그냥 똑같이 원래 있던 사육장에 있던 거 그대로 세팅해주면 세팅이 끝입니다. 요래 해주고 다시 원래 있던 애들 튀어나온, 오 좆됐다. Oh my god. 오 탈출. 가끔가다 이랬다. 여기 보면 흔히 보는 제브라, 콩벌레 제브라도 있어요. 얘가 페라케라고 해요. 그냥 소량으로 있어서 다같이 합사 중인데 지금 페라케가 유체들이 좀 많아졌어요. 여기 보면 페라케 <coughs> 양지며느리 오렌지하고 이런 애들 좀 빠른 종이거든요.
남은 애들이 없나? 하긴 한번 더 해보고, 혹시 모르니까 폭탄이나 나중에 뭐 징계 죽거나 이런 경우 많아갖고. 그 다음에 아까 그 오징어뼈, 갑오징어뼈를 하나 넣어주고, 두 개 더 남으니까 두 개 더 하나씩 꼼꼼하게 구석에 하나, 여기 하나 넣어주고, 아까처럼 감마루스를 얘네들은 그냥 구석구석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뿌려놓으면 먹어요. 얘는 유체들이 좀 많아갖고 이렇게 해주고 세팅 끝. 여기는 오렌지, 제브라, 양지맨 노멀, 페라케 등이 있네요. 대충 이렇게 세팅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소개 한번 해줄게요. 여기 보면 여기 데어리 카우라고 처음에 입문 단계 때 입문하는 애들 오랜만에 소개해주죠. 분양 많이 가고 해갖고 지금 수량이 좀 많이 적어졌는데, 이렇게 여기 또 들어보면 이렇게 바글바글해야 했다. 분양을 거의 1000마리 단위로 분양했는데 거의 분양 수만 데어리쿠만 해도 한 2, 3천마리는 분양했는 것 같아요. 근데도 지금 거의 몇백 마리 가까이 남은 것 같고, 오늘은 청소 좀 해야 되겠네. 대충 이렇게 세팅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오늘 가재하고 가재들이 좀 올 거예요. 가재들이 좀 오고, 그 가재들도 세팅을 하는 걸 당연히 보여주겠죠. 저는 유튜브 활동 좀만 신중하게 할까, 아니면 그냥 취미로 그냥 몇 개 올릴까, 취미로 할까 또 많이 생각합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취미로도 하고 있고 그냥 재미로 하고 있고, 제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개체가 점점 바뀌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4개들도 나중에 한번 보여줄 것 같기도 하고, 톡톡이 번식 사육장은 요거 큰 거하고 요거 두 개 이렇게 번식 사육장이고, 방이 청소 안 돼서 지금 그런 거지. 레오파드 게꼬 오랜만에 봤더니 이렇게 네 개들. 얘는 자이언트 랩터고, 얘는 트램퍼, 얘는 선글로우, 얘는 트램퍼 텐저린, 얘는 트램퍼, 얘는 트램퍼 암컷이 좀 떼지 그리고 하이퍼 텐저린 머리 좀 비추지. 하이퍼 텐저린 대변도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어디 갔노? 여기 있네. 얘도 자이언트 랩터 이렇게 있고, 아까 보여준 거는 셀몬 어디 갔노? 하여튼 여 구석 안에 들어갔네요. 요렇게 지금 갖고 거실 나가면 더 있긴 한데, 오늘 청소 안 돼서 나중에 가재 <clears throat> 뭐지? 이름 하여튼 치가재들이 이름이 잠시 기억이 안 나는데 치가재들이 21마리 가까이가 오고 있어요. 오늘쯤 올 거예요. 오늘 오면 세팅하는 것도 또 영상 찍을 거고, 입문이라서 아직 잘 모르니까 세팅도 좀 <coughs> 일단 키울 수 있게끔 여과기 돌리고 스펀지 여과기 같이 돌리고 물맞댐하고 사육도 시작해야죠. <coughs> 가지들은 잠시 임시로 감마로스나 이런 거 먹이는 걸로 하고, 애호박도 사와서 애호박도 가끔 먹이고 해서 사육할 예정입니다.